천안시 광덕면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던 광덕쉼터가 기공식을 갖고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연면적 사천삼백팔십팔 제곱미터 규모로 건축되며 오십칠억 칠천구백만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에, 광덕의 추모공원이 조성되면서 추모공원 인센트 사업으로 광덕지역 발전을 위해서 조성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약 오십칠억 원의 지역발전기금이 투자가 되면서 음식점, 판매시설, 펜션 등이 들어서면서 이 지역의 새로운 명소로서 광덕산을 찾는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편의를 제공함과 동시에 광덕 면민들에게 새로운 소득 사업을 창출할 수 있는 좋은 곳으로 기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지역 농산물 판매점과 휴게 음식점, 펜션 등 편의시설이 조성되고 내년 유월 완공할 계획입니다. 지난달 십사일 시작한 천안시 민간합동 워크숍이 많은 시민들의 참여 속에 보고회를 갖고 마무리됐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개최한 이번 민간합동 워크숍은 환경, 여성, 문화, 교육 등 여섯 개 분야에 걸쳐 다양한 토론회가 이어졌으며 이로 인해 시민이 참여하는 소통의 거버넌스 행정에 한 발 다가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제 행사로 오는 이천십삼 년 치러지는 천안국제웰빙식품엑스포의 통합 이미지가 확정됐습니다. 푸른 지구를 중심으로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새싹이 돋아나는 초록 씨앗을 형상화했으며 천안시는 이미지가 확정됨에 따라 상표 등록 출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이피티비 뉴스 김점식입니다.